소중한 여러분, 어떤 분은 아흔을 넘어 백 세까지 장수하는데 왜 어떤 분은 일흔만 되어도 약과 타인의 돌봄에 의지해야 할까요? 놀랍게도 그 차이는 유전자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이 매일 하는 아주 평범한 일상에 있습니다. 사소해서 아무 영향 없을 것 같던 그 일들이 실은 조용히 당신의 수명을 좌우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몇 걸음 떨어진 곳에 사시는 팔십이 세 프랭크 할아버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는 운동선수도 비싼 영양제도 드시지 않아요. 하지만 매일 아침 가볍게 산책하고 오트밀과 과일로 간단히 식사한 뒤 멀리 사는 오랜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거는 시간을 갖습니다. 잠자리에 들 땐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불을 끄기 전 책을 몇 장 읽습니다. 겉보기엔 정말 별것 아닌 습관 같죠. 하지만 이것이 바로 삼십 년 넘게 그의 몸과 마음을 조용히 지탱해온 힘입니다. 프랭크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운이 좋았던 게 아닙니다. 이것은 한 가지 진실을 보여줍니다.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그저 올바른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면 된다는 것을요. 많은 분들이 육십오 세가 되면 이제 쉬면서 편안하게 살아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때가 바로 건강하게 장수할지 질병 속에서 오래 살지를 결정하는 황금기입니다. 안타깝게도 당신도 모르는 사이 당신의 수명을 갉아먹는 습관들을 매일 반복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습관이 매일 당신의 건강을 지켜주고 있을까요? 또 어떤 습관이 당신의 생명을 조금씩 조용히 갉아먹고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당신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더 행복하게 살도록 돕는 일곱 가지 습관을 알아볼 겁니다. 전혀 낯설지 않은 것들이지만 매일 반복될 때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실 거예요. 어쩌면 당신은 이미 이 중 몇 가지 습관을 갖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장수의 비밀을 저와 함께 풀어갈 준비가 되셨다면 영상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저는 이 일곱 가지 습관 중 단 하나라도 당신의 삶에 스며든다면 이미 지속 가능하고 활기찬 미래의 씨앗을 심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습관 일. 균형 잡힌 건강한 식사. 먹는 것은 매일 하는 일이지만 너무 익숙해서 그 중요성을 잊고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 우리 몸속 모든 것이 변합니다. 소화, 신진대사, 영양 흡수 능력까지요. 이제 당신이 먹는 것은 입맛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을 좌우하는 선택이 됩니다. 칠십육 세 엘렌 할머니는 튀김 요리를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아침엔 설탕 커피와 단 빵을, 점심엔 가공육 샌드위치를 드셨죠. 모든 게 괜찮아 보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고 혈압이 치솟아 입원하기 전까지는요. 의사는 그녀의 콜레스테롤이 수개월간 위험 수치였지만 전혀 몰랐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이 그녀에게 정신이 번쩍 들게 한 계기였죠. 그때부터 엘렌 할머니는 균형 잡힌 식사로 바꿨습니다. 매 끼니 데친 채소를 더하고 붉은 고기 대신 연어를, 과자 대신 견과류를 먹었습니다. 육 개월 후 건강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혈압은 안정됐고 잠은 더 깊어졌으며 아침의 활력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이 넘쳤습니다. 건강한 식사가 좋아하는 모든 것을 포기하란 뜻은 아닙니다. 조금씩 바꿔나가는 여정이죠. 백설탕 대신 꿀이나 신선한 과일을, 기름진 튀김 대신 찜이나 구이, 올리브유 볶음을 시도해보세요. 그 작은 반복들이 당신의 세포 하나하나를 건강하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육십오 세 이후 우리 몸은 칼로리는 덜, 영양소는 더 필요로 합니다. 즉, 양보다 질 좋은 음식을 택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칼륨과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국 한 그릇이 금방 배는 부르지만 기운을 쏙 빼놓는 감자튀김보다 훨씬 가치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막막하다면 새로운 아침 식사부터 시작해보세요. 바나나와 호두를 넣은 오트밀 한 그릇, 으깬 아보카도를 올린 통밀빵 한 쪽, 레몬즙을 살짝 넣은 따뜻한 물 한 잔. 이런 단순한 선택들이 조용히 당신의 노화 시계를 늦추고 있습니다. 약으로 젊어질 순 없지만 음식으로 젊어질 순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 몸이 진정 원하는 것을 준다면 몸은 맑은 정신과 건강, 그리고 당신이 누려야 할 장수로 보답할 겁니다. 습관 이. 규칙적인 운동. 장수하려면 부지런히 움직여야 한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가 넘어 하는 운동은 단순히 살을 빼거나 몸매를 가꾸는 문제가 아닙니다. 기억력을 지키고 낙상 위험을 줄이며 스스로 생활하는 능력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버팀목이 됩니다. 칠십구 세 토마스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그 증거입니다. 은퇴 후 평생 고생했으니 이제 쉴 자격이 있다며 대부분의 시간을 티비 앞에서 보냈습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 만에 등이 뻣뻣하고 무릎이 쑤시기 시작했고 계단 오르기는 공포가 되었습니다. 의사는 진통제 대신 매일 아침 가벼운 운동을 처방했습니다. 그는 뒷마당을 천천히 걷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점차 매일 아침 십오 분 걷기로 늘렸죠. 그 후엔 몇 가지 스트레칭과 규칙적인 호흡 운동을 더했습니다. 단 이 개월 만에 등 통증이 줄고 마음까지 활기차졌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더 이상 남의 손을 빌릴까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운동은 경쟁이 아니며 젊을 때처럼 자신을 몰아붙이는 것도 아닙니다. 어깨 돌리기, 가볍게 무릎 들기, 의식하며 걷기 같은 작은 움직임을 꾸준히 반복하여 뼈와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머리를 맑게 하는 것입니다.
좋은 점은 헬스장이나 트레이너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튼튼한 의자 하나, 거실의 작은 공간, 혹은 가볍게 스트레칭할 벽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의자에 앉아서도 어깨를 돌리고 다리를 뻗고 발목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몸속 활력의 스위치를 켜기에 충분합니다. 많은 연구 결과 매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운동하는 어르신은 심장병, 뇌졸중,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단지 오래 사는 게 아니라 건강하고 주도적이며 자유롭게 사는 것입니다. 아직 익숙하지 않다면 아주 작게 시작하세요. 식사 후 집 주변 한 바퀴, 집 안계단 오르내리기, 아침에 창문을 열며 하는 기지개 몇 번. 중요한 것은 운동 시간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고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젊음이란 나이로만 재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의 유연함과 일어설 때의 단단함, 그리고 내 몸이 여전히 원하는 곳 어디든 갈 수 있다는 기쁨으로 재는 것이니까요. 습관, 함, 충분하고 규칙적인 수면, 잠. 단순해 보이지만 당신의 수명과 전반적인 건강을 좌우하는 핵심 열쇠 중 하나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 우리 몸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깊은 회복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오직 충분히 그리고 제 시간에 잘 때만 가능합니다. 칠십삼 세 린다 할머니는 요즘 들어 기억력이 나빠지고 사람 이름을 자주 잊으며 아침마다 피곤하다고 하소연하곤 했습니다. 처음엔 나이 탓이겠거니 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의사는 영양제 대신 간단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밤에 깨지 않고 일곱 시간 푹 주무신 게 언젠가요? 린다 할머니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잠이 몸을 이토록 무기력하게 만든 주범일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때부터 그녀는 밤 열 시 전에 소등하고 늦은 시간 물 마시는 것을 피하며 휴대폰 대신 가벼운 책을 읽었습니다. 몇 주 뒤 기억력이 좋아졌을 뿐 아니라 기분도 안정되고 짜증이 줄었으며 특히 매일 밤 몸이 재충전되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소중한 당신, 깊은 잠은 고된 하루 끝의 보상이 아닙니다. 하루 중 유일하게 우리 몸이 세포를 수리하고 뇌 노폐물을 청소하며 혈당을 조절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시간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 후유증이 세월에 걸쳐 당신의 건강을 서서히 무너뜨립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밤중에 깨는 걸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이게 너무 잦다면 당신의 생체 리듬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 몸에는 자연적인 생체 시계가 있고 늦은 식사, 저녁에 과도한 수분 섭취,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는 그 시계를 교란시킵니다. 그리고 아시나요? 연구에 따르면 오랫동안 매일 밤 여섯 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은 심장병, 뇌졸중, 조기 치매 위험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반면 충분히 잘 자는 사람은 더 오래 살 뿐만 아니라 팔십, 구십 대까지도 맑은 정신을 유지합니다. 잠들기 어렵다면 수면제부터 찾지 마세요.
따뜻한 허브차, 잔잔한 음악, 혹은 마음을 비우기 위한 몇 줄의 일기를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주말에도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세요. 몸이 점차 적응하며 매일 더 깊은 휴식을 선사할 겁니다. 그러니 하룻밤의 꿀잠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매일 밤의 질 좋은 잠이 바로 소리 없이 당신의 수명을 늘려주는 비결인 셈이죠. 습관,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 눈에 보이지도 기계로 잴 수도 없지만 당신의 수명과 삶의 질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지하수와 같습니다. 처음엔 조용히 흐르다가 다스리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결국 건강의 기반을 허물어뜨립니다. 육십오 세가 넘으면 직장이나 자녀 걱정은 줄어들지 모릅니다. 하지만 건강 악화, 외로움, 미래에 대한 불안, 혹은 친구들이 하나둘 곁을 떠나는 슬픔 같은 새로운 압박이 조용히 찾아옵니다. 음. 칠십오 세 헨리 할아버지는 풍족하고 화목한 가정을 꾸렸던 분입니다. 하지만 아내가 암으로 세상을 떠난 후 그는 말수가 줄고 불면증에 시달리며 건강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아들이 여러 병원에 모시고 갔지만 결과는 늘 정상이었습니다. 한 심리 상담사가 어르신, 지금의 삶이 여전히 살만하다고 느끼세요? 라고 물었을 때 그는 비로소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그 후 그는 동네 교회 아침 명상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십 분간 조용히 앉아 명상하고 사람들과 소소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몇 달 뒤 혈압이 안정되고 잠도 잘 자게 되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화를 되찾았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온전히 배울 수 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기분만 우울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염증, 고혈압, 당뇨, 심지어 기억력 감퇴의 위험까지 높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많은 어르신들이 괜히 불평해서 자식들 귀찮게 하면 안 되라며 감정을 속에만 담아둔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신의 감정을 돌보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스스로의 몸과 마음을 지키는 책임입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꼭 명상이나 요가일 필요는 없습니다. 일기 쓰기, 정원 가꾸기, 요리, 클래식 음악 감상, 혹은 그저 이른 아침 햇살 아래 혼자 걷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의 마음에 평온을 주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그것을 자주 하세요. 오래 사는 것과 행복하게 사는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에 건강하게 대처하는 법을 배운다면 당신이 사는 하루하루가 진정으로 값진 날이 될 겁니다. 그리고 당신은 단지 오래 살 뿐 아니라 가볍고 자유롭게 진정한 자신으로 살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서 알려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채널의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습관 오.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약국에서는 찾을 수 없는 특별한 비타민이 있습니다. 캡슐에 담겨 있지도 영양제에 들어있지도 않죠. 하지만 혈압을 낮추고 면역력을 높이며 수명을 늘리는 힘을 가졌습니다. 바로 사람 사이의 따뜻한 정킹입니다. 나이가 들면 조용한 소용돌이에 휘말리기 쉽습니다. 자식들은 바쁘고 친구들은 하나둘 기력이 쇠하며 만남은 점점 줄어듭니다. 고립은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텅 빈 방을 스치는 찬바람처럼 아주 서서히 스며듭니다. 팔십 세 로즈 할머니는 교외의 작은 집에서 홀로 지냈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일 년 동안은 거의 집 밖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아침엔 창가에 멍하니 앉아있고 오후엔 낡은 앨범을 뒤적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역 복지관에서 칠십 세 이상을 위한 수채화 교실 초대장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망설였지만 용기를 내어 찾아갔습니다. 그 교실이 그녀의 남은 삶을 통째로 바꿔놓을 줄은 아무도 몰랐죠. 그녀는 비슷한 나이, 비슷한 외로움을 가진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함께 그림 그리고 이야기하고 웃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건강도 눈에 띄게 좋아져 잠도 잘 자고 밥맛도 돌았으며 매일 아침 침대를 나설 이유를 가지고 눈을 떴습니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어르신은 우울증, 기억력 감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훨씬 낮습니다. 심장은 피만으로 뛰는 게 아닙니다. 온기, 대화, 눈맞춤, 그리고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는 관심이 필요합니다. 관계 유지가 꼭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랜 친구에게 거는 오 분짜리 전화, 우편물을 꺼내며 나누는 이웃과의 인사, 동네 친구와의 가벼운 산책, 이런 작은 일들이 당신의 마음을 맑게 하고 심장을 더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그리고 혹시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생각해 보세요. 우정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함께 꽃을 좋아하고 책을 즐겨 읽거나 그저 가을 오후 곁에 조용히 앉아 있어 줄 친구 한 명만으로도 오랜 공허함을 채우기에 충분합니다. 집 밖으로 한 걸음 내디뎌 보세요. 누군가의 돌봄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당신은 누군가와 마음을 나누고 연결되며 이 세상의 소중한 일부임을 느낄 자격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습관 육. 정기적인 건강검진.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질병은 항상 요란하게 문을 두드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가벼운 피로, 스쳐가는 두통, 이유 모를 기침처럼 아주 작은 노크 소리로 찾아옵니다.
이 신호를 제때 알아차리지 못하면 건강을 위협하는 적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육십팔 세 스티브 씨는 늘 자신이 청년처럼 건강하다고 자부하던 분이었습니다. 수년간 아무 증상이 없다며 검진을 한 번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이발소에서 잰 혈압이 너무 높아 이발사가 구급차를 불러야 할 정도였습니다. 결과는 중증 고혈압과 심부전 위험. 만약 더 일찍 발견했다면 상황은 이토록 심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보시다시피 정기 검진은 몸이 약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건강을 챙기는 현명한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당뇨, 암, 동맥경화 같은 병들은 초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오래 달린 자동차를 정비하듯 정기 점검을 더욱 필요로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병이 발견될까봐, 치료가 두려워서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봐 병원 가기를 꺼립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은 걱정하라는 신호가 아니라 자신을 제대로 돌볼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두려운 것은 병을 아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모른 채 방치하는 것입니다. 정기 검진이 복잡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 년에 한 번 혈액 검사, 혈압 측정, 심장, 눈, 귀, 골밀도 검사만으로도 당신의 노년 여정을 위한 건강 지도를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그때는 시간이 더 이상 당신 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이 걱정된다면 우리나라 건강보험에는 육십오 세 이상을 위한 다양한 무료 검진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할 일은 그저 예약하고 방문하는 것뿐입니다. 일 년에 단 하루의 시간으로 원치 않는 수개월의 병원 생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잘 먹고 잘 자는 것뿐만 아니라 내 몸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주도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칠십 세를 넘어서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도록요. 나는 내 몸을 잘 알고 여전히 내 삶의 주인이다. 습관 칠. 끊임없이 배우고 긍정적인 마음 유지하기. 이 나이에 뭘 더 배워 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하지만 진실은 우리 뇌는 칠십, 팔십, 구십 세에도 멈추지 않고 변하고 발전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닙니다. 문제는 당신이 여전히 자신에게 호기심과 배움의 기쁨을 허락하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팔십일 세 조지의 할아버지는 사십 년간 성실한 회계사였습니다. 은퇴 후 그는 길을 잃은 듯한 공허함 속에서 매일 무엇을 위해 눈을 떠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러다 손주가 가져온 레고를 함께 조립하면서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그는 스도쿠를 배웠고 수채화를 그렸으며 태블릿 피씨로 뉴스를 보고 이메일 쓰는 법도 익혔습니다. 요즘 그의 아침은 스페인어 공부로 시작됩니다. 많은 연구 결과 꾸준히 학습 활동을 하는 어르신은 알츠하이머나 인지저하 위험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뇌도 근육과 같아서 쓰지 않으면 쇠퇴합니다. 하지만 지식, 즐거움, 새로운 경험으로 계속 자극을 주면 뇌는 명료함과 총명함, 그리고 생생한 낙관주의로 보답합니다. 배움이 꼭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새로운 요리법을 익히거나 자녀와 영상통화하는 앱을 배우거나 정원의 꽃 이름을 외우거나 그저 열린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도 훌륭한 배움입니다. 당신이 배우는 작은 것 하나가 마음의 정원에 심는 한 송이 꽃입니다. 배움과 더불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장수의 뿌리입니다. 오래 사는 분들은 어려움이 없어서가 아니라 어려움을 더 너그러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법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감사하며 하루 속 가장 작은 것들에도 고마움을 느낍니다. 매일 아침 오늘은 뭘 새로 배워볼까? 라고 질문한다면 당신은 아이처럼 설렘과 희망으로 하루를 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매일 밤 감사하는 마음으로 눈을 감는다면 마치 삶이 건네는 위로를 받듯 편안히 잠들게 될 겁니다. 그러니 나이가 당신을 가두게 두지 마세요. 배우는 한 당신은 살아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지니는 한 당신은 주변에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당신이 자신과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가장 멋진 선물입니다. 우리는 방금 사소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길고 건강하며 의미 있는 삶으로 가는 문을 여는 일곱 가지 열쇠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먹고 움직이고 잠자는 방식부터 사람들과 관계 맺고 건강을 챙기고 매일 배우는 것까지 이 모든 것이 당신만의 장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다 아는 얘기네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과연 나는 이 습관들을 제대로 실천하며 살아왔을까요? 사람들이 늙어서 가장 후회하는 것은 잘못했던 일이 아니라 해야 하는 줄 알면서도 그냥 지나쳐 버린 일들이기 때문이죠. 좋은 소식은 지금도 결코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육십 대든 칠십 대든 팔십오 세든 오늘부터 시작한다면 단 하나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당신은 건강과 평안을 향해 아주 큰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마음에 와닿는 습관 하나를 정해보세요. 십오 분 일찍 일어나 가볍게 걷거나 오랫동안 통화 못한 친구에게 전화를 거는 것처럼요. 그리고 내일 또 하나를 더하세요. 그렇게 매일 당신은 가장 다정한 방식으로 스스로를 돌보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멋진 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당신이 건강하고 즐겁게 살 때 당신은 자신의 수명만 늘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안심과 희망, 그리고 큰 영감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나눈 일곱 가지 습관 중 어떤 이야기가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어떤 습관부터 시작해 보실 건가요? 여러분의 다짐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변화가 필요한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의미 있는 이야기를 계속 만들어 나갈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여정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우리 함께 더 느리고 깊이 있게 그리고 매일 더 건강하게 살아가요.